안녕하세요. 파크리오 제일부동산입니다. 잠실파크리오 유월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실거래가 살펴볼게요. 먼저 실제 고객님과 카톡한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 전세 가장 괜찮은 가격대를 문의하셨는데요. 현재 이십육 평형 좋은 가격 저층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중고층은 팔억 육천까지는 가능합니다. 잠실파크리오 현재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알아볼게요. 십육 평형 시세는 오억 원입니다. 이십육 평 시세는 팔억 오천에서 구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평형 A타입 전세 시세는 십일억 원이고 B타입 전세 시세는 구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B타입 급전세 시세는 구억 원에 있습니다. 삼십삼 평형 C타입 전세 시세는 구억 오천에서 십억 원이고 급전세 시세는 구억 원에 있습니다. 사십오 평형 전세 시세는 십이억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가장 큰 평수 오십이 평형 전세 시세는 십삼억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잠실파크리오 전용 오십구 타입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오십구 타입 평균 실거래가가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팔십사 타입 실거래가가 구억 육천만 원에서 십일억 칠천만 원 정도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실파크리오아파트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